안녕하세요, 골드웜입니다. 바람 정말 많이 부는 왜관 구경 좀 시켜드리겠습니다. 아, 여기는 제가 테니스장 포인트라고 부르는데, 과거에 환경사업소 앞에 저 멀리 연기 나는 곳이 왜관 환경사업소, 환경사업소 앞에 왜관 우리가 흔히 똥똥 포인트라고 불렀던 거기입니다. 그 앞에 섬이 하나 있어요. 이렇게 섬이 하나 있고, 그 섬에 나무가 이렇게 넘어져 있는데 여기에서 고기가 어, 매번 올 때마다 나오고 있습니다. 저기 길가에 테니스장이 보이죠? 테니스장 우측 밑으로 저는 물, 물 속에 이제 웅덩이가 있어요. 한 오 미터권에. 그래서 저쪽 자갈밭에서부터 저쪽으로 가면서 웅덩이가 나무 있는 곳까지 웅덩이가 좋은 포인트입니다. 그리고 저 웅덩이 뒤에 까지 아주 멋진 포인트입니다. 저 멀리 파도들을 보면 백파라고 그러죠. 파도 머리에 하얗게 부서지는 부분, 백파가 생기면 낚시가 힘들다고 그러는데 아우 정말 힘듭니다. 가이드 삼 단으로 뭐 겨우겨우 버티고 있습니다. 지금 좀 잡고 가야 될 텐데, 음, 털린 것만 지금 벌써 세 마리째입니다. 사자 한 마리에 삼자 두 마리 좀 잡고 가고 싶은데 도와주질 않네요. 이러고 나서 점심때 철수할 때는 바람 또 싹 죽어버립니다. 정말 미운, 내가 이런다고 안 오나 봐라 하면서 계속 오고 있습니다.